안녕하십니까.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이 전해드리는 외교 소식 위클리 모파뉴스의 앵커 이서연입니다. 오는 4월 10일 대한민국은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으며 미국은 11월 5일 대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공천과 지지율 등에 많은 관심이 쏟아지는 가운데 모파랑 24기로 새롭게 돌아온 모파뉴스, 공정한 선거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나를 주제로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러시아 대선과 관련된 첫 소식 한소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한소윤 기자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15일부터 17일까지 러시아에서는 대선이 진행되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이번 대선에서 87%가 넘는 역대 최고 득표율로 당선되어 2030년까지 6년의 임기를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2000년 제2대 대통령으로 처음 취임하였으며 이번 선거 결과 대통령직을 재수임하게 되어 30년이라는 장기 집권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번 러시아 대선에서는 처음으로 전자투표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러시아 VPN 제공업체인 윈드스크라이브의 창업자 예고르 사크는 러시아의 차단 수준은 중국을 훨씬 능가한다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직접 온라인으로 표를 행사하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하였는데요. 온라인 투표 방식을 두고 푸틴 대통령은 투명하고 절대적으로 객관적인 투표 방식이다라고 발언하였습니다. 독일은 거짓 선거라며 지적했고 데이비드 캐머런 영국 외무장관은 우크라이나 영토에서 불법적으로 선거가 이루어졌다며 비판했습니다. 또한 무장한 러시아 군인이 유권자 명부와 투표함을 든 채로 가정집을 방문해 투표를 진행하는 모습이 BBC 등에 보도되면서 러시아 당국이 투표를 사실상 강요하였으며 이는 선거가 아니라 코미디쇼라는 비난이 제기되기도 하였습니다.
네, 한소윤 기자 잘 들었습니다. 러시아 대선 결과가 국제 이슈를 뜨겁게 달구는 가운데 지구 반대편 미국에서도 대선 관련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한소윤 기자, 주목할 만한 소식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미국에서는 11월 5일 치러지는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조 바이든 대통령이 맞붙게 되면서 112년 만에 전 현직 대통령 간의 대결이 성사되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은 기상천외한 선거운동 방법을 동원하여 지지자 집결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그중 틱톡을 활용한 선거운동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중국 회사인 틱톡을 보안상의 이유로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이 통과되었는데요. 틱톡 금지법을 통과시킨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달 11일 틱톡을 이용한 온라인 유세활동을 진행하여 모순된 행보가 아니냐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선거운동에 있어 틱톡과 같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뿐 아니라 인공지능 챗봇 분야도 이슈입니다. 이달 12일 구글은 선거 관련 질문과 관련하여 자사 인공지능 챗봇인 제미나이의 대답을 제한했다고 밝혔습니다. 챗봇에게 트럼프와 바이든 후보의 지지율에 관한 질문을 하면 아직 학습하는 중입니다와 같이 응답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유권자에 대한 가짜뉴스를 차단하고 인공지능이 가져올 수 있는 편향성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구글은 선거 관련 질의에 대해 양질의 정보를 제공할 책임을 받아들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상 미국 대사관 앞에서 한소연 기자였습니다.
네, 한소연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렇듯 선거의 공정성을 실현하는 방안을 고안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 다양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번 기사를 준비한 한소윤 기자를 스튜디오로 초청해 보다 심층적인 내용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한소윤 기자, 딥페이크 영상과 같은 기술이 발전하면서 최근의 선거는 이전과는 다른 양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대선과 관련돼서도 인공지능이 주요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 만큼 인공지능과 연관된 사안이 선거에서 중요하게 다뤄지는 듯한데요.
네, 맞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속에서 AI의 의존도가 높아지다 보니 인공지능의 존재도 무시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최근 EU에서는 구속력을 가진 최초의 규제 법안으로서 AI의 개발과 활용을 폭넓게 규제하는 AI법이 가결되었습니다. 선거에 딥페이크 기술이 악용된다면 특정 정치인에게 심리, 금전적 피해가 갈 뿐만 아니라 유권자들에게도 혼선이 유발되기에 이와 같은 법안이 제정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민 스스로의 민주적인 의사결정을 돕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오히려 정부 플랫폼에 AI를 융합하는 경향을 보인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디지털 플랫폼 정부 구현을 목표로 하는 대한민국 정부는 AI를 행정 분야에 적극적으로 이용하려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고진 디지털 플랫폼 위원장에 따르면 현재 공공부문에서의 활발한 AI 활용과 함께 균형 잡힌 AI 규범을 정립하고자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인공지능이 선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혹은 공정성을 해치는지 다양한 이견이 제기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한 한소윤 기자의 개인적인 생각이 궁금한데요.
저요? 저 역시 한 명의 유권자이자 국민으로서 관심을 가지고 귀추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번 미국 대선 과연 당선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주인공은 바로
좋은 의견 고맙습니다. 한소연 기자의 의견은 저 혼자만 알고 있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이 전해드리는 외교 소식 위클리 모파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인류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주겠다는 명목으로 세상에 나타난 AI가 보다 청렴하고 평등한 세상에 이바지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